여러분들 사 번 문제 볼까요? 자, 자연수 n에 대하여 자, 한 변의 길이가 n인 자, 정사각형의 두 대각선을 긋고 그림과 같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에이엔이라고 한다. 그죠? 어, 여기, 여기 색칠한 부분 여기를 에이엔이라고 한다. 그랬을 때, 자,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에이케이 값 구하라 그랬죠? 음, 자, 한번 해볼까요, 여러분들? 자, 에이원 먼저 구합시다, 에이원. 자, 에이원은 어떻게 됩니까? 한 변이 일이니까, 자, 일 곱하기 일 하니까 일이죠? 곱하기 몇 분의 몇입니까? 요 삼각형이니까 네 개 중에 하나니까 사분의 일이죠. 더하기. 그 다음에 요놈은, 자, 이 곱하기 이 하니까 얼마예요? 넓이는, 전체 넓이는 사고, 그거에 몇 분의 몇이에요? 사분의 일이, 사분의 일이 에이투죠. 그래서 사 곱하기 사분의 일. 요 에이쓰리는요? 삼 곱하기 삼 하면 전체 넓이 구가 되죠. 구 곱하기 그거에 몇 분의 몇이야? 사분의 일이죠. 그래서 구 곱하기 사분의 일. 쭉쭉쭉 해서, 자, n번째. 요 정사각형 넓이 얼마예요? n의 제곱이죠. 그죠? n 곱하기 그거에 몇 분의 몇이야? 사분의 일이지. 그래서 n 곱하기 사분의 일. n의 제곱 곱하기 사분의 일. 됐죠? 따라서 일반항 에이엔 얼마야? n제곱 곱하기 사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겠네. 따라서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팔까지 에이케이니까 에이케이죠. 그래서 요 n 대신에 k로 바꿔 써서 사분의 일 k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됐죠, 여러분들? 그래서 사분의 일 곱하기, 자, 이렇게 하면 시그마 k제곱이니까 육분의 n 팔, n 플러스 일, 구, 이엔 플러스 일, 그죠? 십칠. 그죠? 그래서 요놈 싹 계산해주면 약분하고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? 삼 곱하기 십칠 하면 되니까 정답은 얼마? 오십일 이렇게 되겠다. 됐죠, 여러분들?